자, 오늘 영상은 제가 오늘 날짜로 일단 새로운 패치가 됐기 때문에 새로운 룬워드 그리고 스킬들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공유 창고에 일단 아이템을 몇 개 넣어놨고, 그리고 지금 룬워드 제작하는 그 캐릭이 있어가지고 지금 새로운 룬워드를 다 제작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새로운 룬워드 역병, 여기 참샬 움룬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칼을 제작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15레벨의 정화 오라, 옛날 화면으로 보시면은 클렌징 오라 있죠. 예, 그리고 1스킬에 20공속, 그리고 증댐, 그리고 poison regi. 이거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상처 아까랑 치명적 공격, 그리고 결빙, 슴딘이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가성비로 봤을 때는, 예, 그렇게라고 하기에는 일단 마소는 너무 고급 룬이고, 그리고 고뇌는 이제 로룬을 구할 건지 참룬을 구할 건지, 그렇게 갈려지겠네요. 예, 충분히 슴딘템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이 이제 클러죠. 예, 굳이 후반에는 안 쓸 것 같아요. 예, 초반용으로 탈 오르트 줄 들어가죠. 어쌔신 시작하시는 분이면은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꺼져가는 불길이라고 있네요. 여기는 이제 파이어 소서를 위한 템이 하나 나온 것 같아요. 마이너스 화염저항 15, 그리고 화염기술 3스킬, 그리고 마나, 그리고 결감에다가 지금 독 지속시간도 50% 감소죠. 저 옵션은 지금 참 좋은 옵션이에요. 그리고 화염저항 오라, 화염저항 오라 있죠. 화염저항 오라가 하면은 화염저항이 지금 100, 106? 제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레벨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8레벨 화염저항은 지금 106이 올라갑니다. 추가 저항 보이시죠? 화염저항은 이거 끼면 그냥 끝이 나네요. 예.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안개룬이죠. 예, 좀 주목할 만한 룬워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concentration이죠. 예, 장착 시 11레벨의 concentration, 그리고 3 스킬의 날카로운 관통 공격, 그리고 증댐, 결빙에다가 그리고 올레, 중요한 게 올레죠. 예, 일단 판악은 아니지만 데미지가 올라가는 concentration, 이것도 한번 껴보겠습니다. 나중에 일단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그리고 드디어 나왔습니다. 예, 사서포람에서 액트2 용병에게만 끼워졌던 그 통찰, 인사이트, 통찰력을 갖다가 활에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물론 뭐 실험해 보시려면은 자기가 끼고, 이게 증댐이 높기 때문에 자기가 끼고 이제 사냥을 하거나, 그리고 이제 수수마 라든지 패캐가 일단 35%가 붙어 있습니다. 거기서도 유용하게 사냥이 가능하면서, 그리고 바로 사냥이 가능하고, 그리고 통찰의 만화를 이제 직접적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이것 또한 상당히 지금 주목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액트 1 용병이 활을 사용하기 때문에 또 이제 통찰을 낄 수가 있게 됐죠. 예, 굳이 액트 2 안 가도 1에서 이게 이제 가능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예. 쓰임새는 이제 또 다양하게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리고 또 이제 새로운 룬워드죠. 불굴의 의지. 불굴의 의지. 8, 이오른, 아이들은, L들은, L, 헬룬. 지금 육소시죠. 육소 지금 검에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딱 봐도 바바용이죠. 바바용 룬워드. 이거를 근데 이제 굳이 쓸지가 의문이긴 해요. 예. 굳이 이제 저기 이제 도발 시전이라고 있는데 타격 78%면 굉장히 높습니다. 저걸로 이제 자기한테 무조건 다 끌어들여서 이제 공격을 하게 된다. 조금 모르겠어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야, 여기 룬 보세요. 예, 스태프인데 조드 이스트.
조드 이스트 들어가죠. 예. 이 옵션 보시면은 지금 포스킬이랑 65 원래 저기 고정입니다. 60 타격 회복 속도 저것도 이제 배히시죠. 저것도 이제 고정입니다. 그리고 높게 붙은 게 생명력이 퍼센트로 증가하고요. 그리고 올레지가 엄청 높게 붙었죠. 근데 굳이 이거를 이제 쓸까? 굳이 이제 쓰겠느냐 라는 말이죠. 예. 보통 소서 보면은 무기에 3스킬이 있고, 그리고 스피릿이라는 룬워드를 보면은 거기도 이제 2스킬이 있기 때문에 스킬 면에서는 5스킬을 가죠. 그리고 시전 속도도 50에 이제 40이 붙었고, 50을 안 쓴다 하더라도 엘드리치를 써도 40이 붙었죠. 그리고 방패를 끼면 75, 방패도 35가 있으니까 75 100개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부가 옵션들이 있고요. 스피릿만 봐도 타격 회복 속도 플러스 55가 있기 때문에 올레지 면에서는 좋을 수도 있겠지만은 굳이 방패를 포기하고 이 스태프를 쓴다? 조금 애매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혜라는 룬워드입니다. 3소켓 머리에 제작 가능하고요. 이건 딱 보셔도 그냥 아마죠. 예, 관통 공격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명중률 보너스 23%, 그리고 마흡, 그리고 빙결되지 않음, 저게 참 좋은 옵션이죠. 그리고 적처치시 마나 5%, 마나 5, 그리고 받는 피해의 15%만큼 마나 회복. 그쵸. 일단 이거를 가지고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한번 직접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자벨마를 맞춰놨거든. 자벨마 맞췄다기보다는 스킬을 그렇게 찍었어요. 근데 자벨마는 똑같아요 지금. 일단 지옥 갈게요. 템이 지금 거의 없어요. 일단 뭐 이런 게 일단 들어가 있고요. 예. 무시하고 그냥 기본적으로 마라가 아니고 하이로드죠. 하이로드 끼고 머리에 지금 이걸 한번 껴보겠습니다. 예, 관통 공격이라고 있어요. 관통 공격은 저거는 이제 100% 관통이죠. 여기 스킬 수치에 보시면 이제 관통 공격이 관통이 있죠. 이제 퍼센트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여기를 직접 보시면은 이제 그냥 관통 공격이라고 돼 있습니다. 퍼센트가 아니라 100% 관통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썬더가 자벨린 있었고요. 일단은 기본적인 템을 그냥 일단 껴주겠습니다. 예, 없으니까 일단 이 정도로만 해가지고 전류 일격 공격인데
마나가 부족해.
원래 이제 번개 면역 이거는 진짜
더 소지할 수 없어.
번개 면역은 어쩔 수가 없죠. 일단 카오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오에서는 어떤 위력을 보여줄지. 지금 템이 이런데도 지금 사냥이 되죠. 네, 방패 지금 이겁니다. 원래 뭐 자벨린만 있으면은 타이탄만 있으면 일단 사냥은 되니까. 레지 보시죠. 레지 보이시죠? 100% 관통. 확실히 퍼지는 게 다르죠. 이게 관통하면은 퍼지는 게 확실히 다르거든요. 확실히 퍼지는 게 달라요, 이게.
자, 레벨 85에 이 정도 아이템으로 지금 이 정도 사냥 능력을 보여주는데, 이제 활을 한번 시험해 보고 싶거든요. 예. 일단 이거 그대로 두고, 그냥 보통 기본으로 가겠습니다. 예, 스프레이트 이제 스프레이트는 마이너스 영향을 안 받아요. 이제 데미지 그대로입니다. 예, 마이너스가 없죠. 그러면 일단 70까지 찍어줄게요. 70까지 찍어주고, 노터치하고 일단 multi-shot. 원래 안 찍어도 되는데 일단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multi-shot 찍고요. 그리고 이것도 50% 맞추고, 예, 보통 50, 60, 50, 보통 50, 60, 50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리고 활이니까 이거는 마스터입니다. 명중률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컨센이 붙게 된다. 이 데미지 일단 좀 낮아요. 제가 롱오브에 작을 했어요. 예. 히드라 보호가 있었는데 통찰에다가 지금 히드라를 하고, 일단 맛만 볼게요. 힘이 지금 60, 힘이 50이죠. 힘 50에다가 민첩이 지금, 어차피 근데 민첩은 올민첩 찍었어요. 일단 활에 올민첩에 머리가 지금 102네. 관통 공격 100% 관통. 뭘 해야 되지? 시감도 일단 샤크 끼고요. 못 끼네? 힘도 못 끼고. 망했죠? 망했으면은 걱정하지 말고 민재를 하나 더 드시고요. 일단 민첩 300 세팅. 일단 공속 보려면은 한다머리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필요가 없나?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찍어주고 세팅을 갖다가 3에다가 1에다가 2에다가 일단 발키리 이거 멀티에다가 이거는 가이드로 해놓을게요. 가이드 해놓고 마나가 안 빨리죠.
마나가 필요해.
마나가 안 빨리면은 아예 사냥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아까 전에 그 룬워드, 여기 지금 공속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지금 여기다가 작했는데 일단 깎이긴 깎이죠. 근데 확실히 이제 판악이 아니기 때문에 공격 속도는 안 올라가요. 일단 데미지만 올라가는 거고, 옛날에도 그런 세팅이 있었어요. 예, 용병한테 자존심, 액트2 용병한테 이제 자존심 끼워주고 자기는 이제 신뢰 들고, 그렇게 하면 데미지가 더 나오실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진짜 데미지만을 원한다면은 용병에다가 신뢰를 들어주고 자기는 저기 윈드포스를 껴야 됩니다. 예, 그게 데미지가 훨씬 나옵니다. 근데 지금 이걸 보시면은 뭐 무조건 일단 참도 없죠. 예, 참도 없어요. 덱스 일단 다 찍을게요. 참도 없고 데미지도 지금 안 오죠. 그럼 이제 데미지를 여기서 더 올리려면은 용병한테다가 이 용병 어디 갔어? 아, 용병 고용을 안 했구나.
뭔가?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끼워주죠. 방생 끼고 자기는 이제 히드라보 134. 아따, 더럽게 필요하네요. 134. 아, 미치겠네. <coughs> 이렇게 하면은 일단 데미지는 더 높아집니다. 네, 귀찮으니까 대충 할게요. 그만 찍고. 용병 바로 뒤졌죠? 지금 보시면은 아까 전에 그것보다는 지금 이게 그러니까 재료가 중요해요. 네, 재료가 중요한 건 있어요. 그냥 민포 끼는 게 사냥은 훨씬 잘 되고요. 재료가 중요합니다. 이 민포 데미지가 워낙에 높아가지고 그런 게 있긴 한데, 지금 이 민포 자체에 지금 마나가 있기는 있어가지고 진짜 정확하게 테스트가 안 되네요 지금. 원래 하이드라 여기다가 작을 했어야 되는데 일단 통찰 끼고 한번 해볼게요. 통찰은 어떨지. 통찰 데미지 지금 1000 정도 나오고요. 과연 마나 없이 사냥이 될지, 마흡 없이 사냥이 될지. 여기다가 안다머리 끼워주면 마흡이 없거든요 지금. 네, 마나 흡수가 없어요 지금. 워낙 지금 마나 이게 수치가 낮아가지고 지금 회복되는 것도 늦죠.
잠겨 있어.
아마 용병을 위한 것 같아요. 예,
열쇠가 필요해.
용병을 위한 것 같아요.
마나가 필요해.
일단은 예상대로 마흡 없이는 일단 통찰기구는 사냥이 안 된다. 용병을 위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나가 필요해.
그렇죠. 이것도 지금 클렌징 효과가 지금 보시면은 이게 독장이 아마 올라갈 것 같은데, 추가저항 38인데 그렇죠. 지금 독장이 올라가죠. 끼는 것만으로도 이거를 끼고 회포를 한다. 매피 잡을 때는 좋겠네요. 근데 굳이 이거 안 껴도 저기 뭐 선딩 할 수 있는 뭐 아이템 일단 많아요. 예. 연구가 필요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피격 시 맞을 때 이제 저항 감소 시전 있고, 타격 시 이제 맹독 확산, 타격 시 25%면은 거의 뭐 4대 때릴 때 한 번 이제 계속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지금 안다머리에 뭐 피격 시 지금 15% 확률로 맹독 시전 있죠. 용병 맞을 때 이제 그 나가는 포이즌 노바, 이게 이제 뭐 계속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조금 눈요기용으로 질딘 있으시면은 좀 화려한 이펙트 보실 수 있겠네요. 이건 조금 애매하고요. 이것도 굳이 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은 오늘 룬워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진짜로 이제 본서 패치 되기 전까지 또 기다려야 되겠죠. 또 버그가 나올지 안 나올지, 아니면은 또 피드백을 받아서 이제 이런 룬워드 필요 없다 하면은 또 디아블로 측에서, 블리자드 측에서 어떤 새로운 룬워드를 만들어 줄지. 그리고 지금 유니크 추가는 없었어요. 예, 유니크 추가는 없는데 유니크 추가를 또 어떻게 해줄지. 그 유니크 추가를 해주면 좀 굉장히 괜찮은데 좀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